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구로버로 변신할 시간이에요. 그래서 서둘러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치하고 뻔뻔한, 상큼하고 발랄한 구로버 이하늘입니다. 겨울이 되면 구로에서 웃음소리가 넘치는 hot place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구로 튜빙 눈썰매장인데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눈썰매장으로 저와 함께 가시죠. 짠! 눈썰매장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저희 이제 눈썰매장에 입장하기 전에 이제 매표소에 가서 표를 끊겠습니다. 성인은 구천 원, 어, 어린이도 구천 원인데 어, 삼십육 개월 미만 어린이는 무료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로 구민은 육천오백 원이라고 하는데 저희 그 주민등록증 같이 신분을 입증할 수 있는 증명서가 꼭 필요하니까 구민들은 어, 신분증 같은 걸 챙겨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한 명이요, 성인. 여기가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 안양천에 있는 튜빙 눈썰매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이용자분들께서 불편하실까봐 사람이 없는 시간에 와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Since that day I live in a dream.
여기 오실 때 눈이랑 이런 게 많으니까 조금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 신발도 좀 두껍고 양말도 두껍게 신고 오시면 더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제 눈썰매를 여기서 탈 거예요. 생각보다 높죠, 올라오니까. 저희 이제 여기에 눈썰매를 놓고 탄 다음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긴장돼요. 네, 저는 지금 출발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좀 설레면서도 무서우면서도 빨리 출발하고 싶어요. <laughs> 네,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카메라 떨어졌는데? 지금 카메라가 떨어졌어요. <laughs> 네. 이게 카메라가 이렇게 떨어져서 뒤집었어요. 네. 다 떨어지진 않았는데 아마 얼굴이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얼굴이 하나도 안 나왔을 것 같아.
아, 춥다. 근데 진짜 재밌다.